사람들의 입에 많이 오르내린 도스토옙스키의 사건이 있습니다. 1849년 봄에 몇 명의 사형수가 형장으로 끌려 나와서 거총 소리와 함께 병사들이 사형수의 심장에 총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달까닥거리면서 탄환을 격발시키는 금속성 소리가 울려 퍼졌고, 그때 갑자기 발굽 소리와 함께 한 병사가 소리치며 나타났습니다. 사형 중지, 황제가 특사를 내리셨다. 한 사형수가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졌습니다. 27살의 젊은 나이로 총살 직전에 발작을 일으키면서 살아난 사형수가 바로 도스토옙스키였습니다. 그 이후에 시베리아로 유형을 떠나게 됐는데, 그곳에서 유일하게 허용되어진 책 성경을 4년 동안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읽었습니다. 그 어느 날 부활 축제일 밤에 그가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이때의 경험을 도스토옙스키가 이렇게 나중에 표현을 합니다. 나는 하늘이 땅 위로 내려와서 나를 감싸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을 받아들였고 하나님은 나의 온몸으로 침투해 오고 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존재한다라고 나는 소리쳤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존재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참으로 믿으십니까? 예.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신가를 계시하시고 계십니다. 예컨대 성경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히브리 성경에 오늘 주제가 되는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이름이 240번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제 5월에 5번의 금요일 동안에 그 하나님의 독특한 이름을 함께 묵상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깊이 아는 것만큼, 더 깊이 믿는 것만큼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20편 7절에 보시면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한 시편 20편의 배경은 큰 환난입니다. 사람이 환난을 당할 때 나타나는 반응이 제각기 다릅니다. 오늘 말씀처럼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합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의지하고 싶어하는, 자기가 힘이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피난처로 삼아, 그것을 승리의 무기로 삼아, 자기를 보호해주는 힘으로 삼아서 그쪽으로 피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인은 그런 속에서도 나는 그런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이 자랑한다라는 이 말, 여호와를 자랑하라 그랬는데 이 자랑한다라는 말은 신뢰한다, 의지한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할 때 의지한다라는 이것과 비교되는 단어가 나는 여호와의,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래서 의지한다라는 그 단어와 자랑한다라는 이 단어가 서로 이렇게 비교되어져 있습니다만 같은 뜻입니다. 왜 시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한다고 의지한다고 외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나의 가장 큰 힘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자랑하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거 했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여러 가지 무기를 예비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실은 해야 하지요. 하지만 성도는 마병을 준비할지라도 마병보다 더 큰 힘을 가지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이기는 것은 사람이 준비한 그 마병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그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리로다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 우리가 이 5월 달에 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므로 통해서 우리 역시도 하나님을 자랑하리라, 이러한 외침을 우리의 삶 속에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리차드 범브란트라는 루마니아 공산 정권 치하에서 두 번, 한 번은 8년 동안, 한 번은 6년 동안 신앙생활로 인해서 믿음 때문에 투옥 생활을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그 지하 생활을 경험으로 쓴 책이 하나님의 지하 운동이라는 글인데, 그 글 가운데 그가 간증한 내용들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칼리아 라호바의 감옥에서 나에 대한 고문이 시작되었다. 어떤 때는 허벅다리나 척추뼈 끝이 떨어지기도 했다. 기절을 하면 찬물을 끼얹으며 정신을 차리게 했다. 그런 고통은 영원히 죽을 수도 없는 지옥과도 방불했다. 성경 말씀을 기억하기가 매우 어려웠다. 그래도 나는 왕으로 오실 수 있었던 예수님께서 오히려 죄인의 형을 받고 맞는 것을 택하셨던 그 길을 내가 기억하려고 애를 썼다. 로마 군인들의 매질은 무서웠을 것이다. 그러나 그래서 내가 맞는 이 한 대 한 대의 고통이 그분의 고통과 같다고 생각하니 이 고통에 참여하는 기쁨을 느낄 수가 있었다. 나는 칼리아 라호바 감옥에서 7개월 동안 있었다. 그리고 2년 동안 독방에 갇혀 있었다. 이런 글이 나옵니다. 거의 2년 동안 독박 생활을 하고 난 자주 피를 쏟으며 사경을 헤매게 되었다. 부쿠레슈티의 가장 큰 수도원의 하나인 바카레스티 감옥에서 나의 재판이 시작되었다. 더 할 말이 있습니까? 재판장이 물었다. 방안이 깜깜해지는 것 같고 혼돈된 나의 머릿속에서는 오직 한 가지 생각만 떠올랐다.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20년 동안 강제 노동에 처한다는 언도가 10분 만에 내려졌다. 이런 글의 내용들입니다. 재판장이 묻습니다. 더 할 말이 있습니까? 방안이 깜깜하고 혼돈된 머릿속에서 다른 한 말 할 말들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오직 한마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 극한 고난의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자랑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그의 간증 속에 분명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세상에는 죽음보다 더 강한 신비한 놀라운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를 이기게 하는 놀라운 권세가 있습니다. 그 놀라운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우리는 그 놀라운 힘의 근원을 오늘 이 저녁에, 오늘 이 밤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에서 찾기를 원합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이름입니다. 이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말은 위대한 능력의 이름을 뜻하는 것입니다. 체바오트라면 군대를 의미합니다. 민수기 1장 3절에 보면 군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그 하늘에 있는 수많은 천사들의 군대, 하늘의 군대를 언급할 때도 이 체바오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여호와 체바오트 그러면 영적인 세계와 물질의 세계를 통틀어서 전체를 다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말할 때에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이 단어가 우리말 성경에서는 여호와는 만군의 주시다라는 뜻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만군의 주 여호와. 따라서 우리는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았을 때에 더 이상 피할 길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 그때 우리가 우리 입에서 절규할 수 있는 그 외침 하나가 바로 이 이름입니다. 여호와 체바오트. 하나님의 사람이 실패를 하고 극도의 환난 가운데서 나약해져 있었을 때에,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기력이 없었을 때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체바오트, 여호와 체바오트, 이 말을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의 성공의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제1주의로 삼는 데 있습니다. 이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사용되어진 것이 오늘 글에 보니까 사무엘서에 제일 먼저 나온다 그랬습니다. 사무엘상 1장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 1장에 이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은 먼저 한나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상을 계속 읽어나가면 사무엘서의 핵심 인물인 사울 왕의 실패와 다윗 왕의 성공 가운데도 이 이름이 나옵니다. 그 외에 스가랴서나 말라기서나 또한 이 여러 예레미야서나 말씀 가운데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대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승리의 삶과 참 멋지게 출발하였지만은 결국에는 실패했던 사울의 실패, 그리고 많은 고난을 겪었지만은 종국에는 성공했던 다윗의 성공적인 인생은 모두 여호와 체바오트 하나님에 대한 신앙 여부와 깊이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엘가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다고 오늘 성경은 시작합니다. 한 아내는 한나고 다른 아내는 브닌나입니다. 브닌나는 자녀가 있는 반면에 한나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이를 못 낳는 아내입니다. 그렇지만 이 남편 엘가나는 한나가 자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한나를 브닌나보다 더 깊이 사랑하고 먹을 것이 있으면 브닌나보다 이 한나에게 두 배나 주면서 갑절러주면서 그렇게 한나를 위로하려고 참 남편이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남편의 모든 수고가 한나에게는 평안을 주지를 못했습니다. 당대에 대를 잇는 아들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주를 받은 것으로 이해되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한나는 그 누구의 위로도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6절의 말씀에 보면 브닌나가 그를 심하게 격분하게 하여서 괴롭게 시켰다고 그랬습니다. 자식도 못 낳는다. 7절에 보시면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한나가 울고 먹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자꾸 조롱하고 분내게 만들고 계속 한나가 울기만 웁니다. 먹지를 못합니다. 그런 고통의 가슴을 안은 채 한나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 체바오트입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함께 10절과 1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마음이 괴로워서, 마음이 괴로워서 기도를 하는데 그냥 기도가 안 되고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괴로우신 분이 계십니까? 기도하실 때에 그냥 기도가 안 되고 통곡하는 기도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런 분이 계시면 오늘 한나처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만군의 주 여호와여. 오늘 한나가 여호와 체바오트, 만군의 주 여호와여 그렇게 불렀습니다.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인생의 결론으로 그렇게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업이 무너지고 일어서고 하는 것은 한순간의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고통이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이름이 여호와 체바오트입니다.
또한 사무엘서에 보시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나오죠. 골리앗은 대단한 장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병영에서는 그 누구도 골리앗을 상대할 군사가 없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이 골리앗이 소리치기만 하면 다 그저 바위 뒤편에 숨기 바빴습니다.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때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아서 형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러 갔던 다윗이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다른 모든 병사들과 사울과는 달리 이 다윗은 거인 골리앗 앞이었지만은 그의 눈에는 골리앗이 보인 것이 아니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이 보였습니다. 골리앗에 의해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의 이름이 형편없이 실추되는 것을 이 다윗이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외치면서 이 골리앗에게로 달려갑니다. 그때 나오는 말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간다 그랬습니다. 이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 체바오트입니다. 우리 앞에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수많은 문제 앞에서 행동하는 우리의 모습들은 매우 다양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당당하게 서 있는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깊은 한숨을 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골리앗 앞에 선 이 이스라엘의 병사들처럼 그저 우리 앞에 있는 골리앗 같은 그 문제 앞에서 숨기에 바쁜 그러한 상황이 우리 앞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태산 같은 문제가 있다는 이유 때문에 절망하며 뒤로 숨어버립니다. 더 이상 내게는 희망이 없다는 말투로 낙심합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가슴에 통증을 호소합니다. 큰일 났다고, 이젠 망했다고, 이제는 죽었다고 절망의 소리를 터뜨립니다. 그러나 그 문제 너머에 포부도 당당하게 서 계시는 그 만군의 여호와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아기가 없을지라도 이 세상의 지배자시요 영적인 것과 육적인 모든 세상을 총망라하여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아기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고통의 마음을 가지고 부르짖는 한나가 바로 그런 사람이에요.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한나는 가슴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름으로써 그 상황 가운데서, 고통의 상황 가운데서 인생의 출구를 찾았습니다. 다윗 역시도 산더미같이 산적한 그 문제 앞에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름으로써 인생의 출구를 찾았습니다. 오늘 역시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곤경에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영적인 세상과 이 육적인 세상에 이 모든 것을 총망라해서 다스리시는 우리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자녀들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이 두렵습니까? 결혼 생활에 혹시 좀 뭐가 삐걱거리고 맞지 않고 금이 가는 것이 두렵습니까? 아니면 외로움이나, 아니면 어떤 질병이나, 어떤 재정적인 어려움이나, 아니면은 나이나, 혹은 심지어 죽음이나, 그 어떤 것이 여러분의 심령을 지금 두렵게 하고 있습니까? 혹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지 않으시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 계시는 분은 안 계십니까? 인간은 누구나 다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더욱이 사탄은 마치 불독처럼 우리의 한계와 우리의 약점을 물고 늘어지면서 밤낮으로 우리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러할 때마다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84편 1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랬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체바오트께서 바로 야곱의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연약한 야곱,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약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그 연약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만군의 체바오트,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 만군의 주 여호와께서 바로 나의 하나님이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두려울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달려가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로 피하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한 여인의 가슴앓이를 외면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여인의 그 신음소리를 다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절박한 문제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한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삶의 절벽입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깜깜하여 보이지 않을 때에 그때 여러분 기억해야 될 이름입니다. 여호와 체바오트. 너무너무 괴로워서 가슴에 통증을 느낄 때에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실패했을 때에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라기서 1장 10절과 11절과 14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 만군의 여호와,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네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계속해서 여호와 체바오트, 여호와 체바오트, 여호와 체바오트 그럽니다. 이 말라기에서는 이 여호와 체바오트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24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22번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라는 표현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단지 입술로만 하나님을 존경하는 백성들에게 지금 이 이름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라기에서 나오는 그 배경은 신앙생활하다가 이제 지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쳤어요. 신앙생활에서 이제 실패했어요. 더 이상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의욕을 다 상실해버린 그런 상황입니다. 겨우겨우 형식만 가지고 신앙생활을 명맥만 유지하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인생의 실패를, 신앙의 실패를 경험하고 겨우 명맥만 겨우 유지하는 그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군의 주이신 것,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들이 신앙생활에서 실패했습니까? 하나님을 만군의 주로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으로 믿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왜 나를 만군의 주로 믿지 못하느냐? 너희는 왜 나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느냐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며 이르시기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믿고 너희의 그 실패한 신앙에서 겨우 명맥만 유지해가는 그 형식적인 신앙의 그 현장에서 다시 일어나라! 이것이 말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신앙생활 하시다가 지친 분이 계십니까? 안 할 수는 없고 하고자 하니까 너무 지쳐있고 그래서 형식적으로 겨우겨우 명맥만 유지하시는 부분 혹 안 계실까요? 금요일에 올라오셨으니까 그런 분 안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만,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시지도 않고 나를 이대로 두시는지 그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서 더 이상 마음을 다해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은 마음을 포기하고 계신 분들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그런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너의 그 실패의 신앙에서, 명맥만 겨우 유지하는 그 신앙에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나처럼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의 때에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께 간청함으로 통하여서 여러분 인생의 출구를 찾으십시오. 다윗처럼 정말 엄청난 골리앗과 같은 문제로 인하여서 다 사방이 다 무서워하고 다 숨어버렸을 때에 여러분 그 골리앗을 물리치는 승리의 경험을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나아가셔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라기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신앙생활에 지쳐서 실패의 자리에 앉았을 때에 만군의 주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우리가 찾음으로 인해서 신앙을 다시 회복해야 하는 그런 역사가 우리 성도교회 온 교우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시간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르십시다. 여러분, 한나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문제로 말미암아 참으로 괴로워했습니다. 고통이 너무 컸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고통스럽습니까? 한나처럼 아기를 갖지 못해서 고통스러우십니까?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부르짖으십시다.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너무 고통스럽습니까? 경제적인 고통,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너무 마음이 고통스럽습니까? 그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이 시간 여호와 체바오트 하나님의 이 이름을 기억하시고 이 밤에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앞에 어떤 골리앗이 있습니까? 사방의 사람들 다 숨어버리고 나조차도 숨어버리고 싶은 골리앗이 우리 앞에 있습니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달려갔던 다윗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붙잡으시고 확신하시고 문제 앞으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쓰러뜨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막힌 것을 뚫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이 시간에 찾고 부르짖겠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말라기 시대의 성도들처럼 신앙생활 하다가 하다가 이제 더 이상 신앙생활을 하고자 하는 그 힘마저 다 상실해 버렸습니까? 겨우겨우 명맥만 유지하시는 분은 아니 계십니까? 하나님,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 다시 한번 임하여 주셔서 신앙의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다 같이 한번 주여 다 같이 한번 부르짖고 여호와 체바오트의 하나님을 우리 찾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여호와.